스마트 물류 체계 구축이라는 것은 디지털 뉴딜의 세부 과제로서 선정이 됐었고, 이러한 물류 산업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스마트 물류 시범사업 자체가 조속하게 잘 진행됐으면 하는 마음이고.
국산 물류 설비를 많이 사용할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운영되고 있는 쇼룸들에 많은 설비들이 들어가 있다면 그 부분 이 미래폭스 검증을 할 수 있고.
공동물류 부분들을 한다면 가구 인테리어 산업 전체가 한 단계 성장할 수도 있겠다.